바꾸고 싶은 것이 굉장히 많아. 지금 현 상황을 자꾸 잊어버리던 여유, 기다림, 와라, 내가 다 상대해 줄 수 있어. 알고도 모른 척, 모르고도 모른 척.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생 소띠의 십이월 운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달에는 뭔가 바꾸고 싶은 것이 굉장히 많아. 근데 쉽게 바꾸지는 그런 게 없어. 하다 보니까 참 여유, 기다림, 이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달인데, 참 문제는 현 상황에서 어? 변화한다고 생각하는 요것을 좀 접어두고 저쪽에 좀 이렇게 놔두고 마음의 여유를 좀 가져라. 그것이 현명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우리가 이제 산 아래에 있으면 저 산 위로 좀 올라가고 싶지요. 그럴 때 내가 공중부양하는 그 재주가 있으면 이 얼마나 좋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지요. 그런데 그 공중부양한다는 그런 생각 자체가 내가 무슨 특별한 능력도 없으면서 능력이 있는 것처럼 뭐 좀 되면 어떤가 요런 이제 횡재수랄까 요런 걸 이제 바라는 건데, 자, 우리가 어떠한 일이 있을 때는 막 자기 몸을 불나방처럼, 불나방이 막 뛰어들잖아요. 죽을 줄 모르고 자기 분신을 막 이렇게 하는데, 그 안타까움이 제삼자가 보기에 그런 안타까움을 본인이 갖고 있는 그런 달이기도 하다. 그러면서 옛날의 상황, 옛날의 인연, 뭐 이런 등등을 내가 자꾸 생각하고 그리워하고 지금 현 상황을 자꾸 잊어버리는 그러한 오류를 범하는 달이기도 지금 합니다. 이것이 뭐 나쁘다 좋다 이전에 세상에는 다 나보다 똑똑하거든. 내가 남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할 적에 미스가 나오고 그 미스로 인해서 내가 마음의 상처를 받는데, 요때 내가 스스로 나는 뭐 요 정도야, 저 사람들 다 나보다 똑똑해, 요걸 자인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치 않을까. 그렇지 않으면 전부 다 원망스러운 내 주위의 사람들이 저거 나보다도 못한 놈들이, 나보다도 못한 것들이 뭐 요래서 원망스러운 마음이 잔뜩 쌓이면 나는 내 가슴이 터져버리지, 괴롭지.
이런 것을 조심해야 되는 달이기도 하다. 요렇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혹시나 신혼부부, 팔십오 년생이니까 뭐 아직 나이 안, 사십이 안 됐죠. 뭐 신혼부부도 있을 수 있고 그렇죠. 이런 사람이 이제 아기를 기다리잖아요. 그럼 이번 달에 열심히 좀 노력 좀 하세요. 애가 생길 수 있는 그러한 운도 좀 있으니까 차분하게, 그렇지만 열심히 아주 세게 노력 한번 하세요. 자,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했으니까 이제 카드의 세계로 가서 어디 한번 봅시다. 좋은 카드가 나와서 좋은 운을 맞으셔야 되는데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 주셔야 되겠죠. 자, 어디 봅시다. 여기서 아, 이게 너무 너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숨은 카드 뽑을래. 이게 숨은 카드. 여기서도 이렇게 숨은 카드 뽑을. 자, 여기서는 이제 살짝 한 팔 내민 이 친구. 어디 어떤 자냐? 자, 이 카드는 어떤 카드인고? 아유, 말 오자에 양당 간의 결정을 해내는 그런 것이 있네. 자, 양이 끝나고 음이 시작한다. 양과 음의 중간 갈림길에서 어떤 것을 택하냐, 선택의 기로에 있다. 그리고 말, 이게 말 오자거든요. 말 오자는, 자, 이게 말 마자인데, 자, 말은 여러 군데를 이렇게 댕길지, 우리가 댕기지 않을 때 말이 필요가 없어요. 지금의 자동차와 마찬가지야. 옛날에 말은 이동할 때 이동 수단 아니에요. 그래서 어디 여러 군데 댕길 일도 꽤 있겠다 싶은 거네요. 자, 그리고 어디 또 봅시다. 이 카드는 아유, 덮을게. 알고도 모른 척, 모르고도 모른 척. 그리고 마음이 지금 막 급하게 솟아오르는데 누르는 거야. 야, 아직 아니야. 이런 성급한 마음을 없애고 좀 더 크게 대인배같이 생각을 좀 해라. 산 사람이 죽은 사람이 될 수 있고 죽은 사람이 또 산 사람이 될 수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넓게 생각하면 생과 사가 한 위치에서 똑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생각을 좀 하세요. 다음에 어디? 오자네. 오자는 반의 완성과 반의 미완성이, 왜? 일서부터 십까지 기본수에서 오는 중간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를 또 제왕의 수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오자는 갖다가 자, 이렇게 보면 이게 오자인데, 자, 이것이 이제 축자입니다. 이건 소를 나타내는 축자예요. 일소. 그런데 오자는 여기서 뭐가 부족하면 요거. 여기에 여기 구멍이 뚫려 있죠. 그래서 어딘가 한 군데 수정, 또 수리, 교정이 필요한 군데가 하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왜? 이 오자는 제왕의 수로서 욕심과 어? 탐욕과 억지가 많은 글자이거든요. 그래서 수리다, 수정이다, 교정이 필요한 글자이기도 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 여기서 하나 또 뽑아 봅시다. 여기서는 어떤 카드가 나오니, 이 카드는 어떤 글자인고? 아유, 경자네. 아무리 어려워도 나는 자신감이 있다 이거지. 이건 창칼을 두 개를 든 거예요. 그렇죠? 삼지창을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와라, 내가 다 상대해 줄 수 있어. 나는 아직 건재하고 강해. 스트롱 맨. 이렇죠. 자, 그러한 얘기고, 또 여기서 하나를 더, 여기서 하나 뽑아봅시다. 이번에. 자, 이 카드는 어떤 카드인가? 아유, 생자네. 이건 날생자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봐도 굉장히 활력이 있어 보이죠. 자, 우리가 세상에 새로 태어나면 낯설고 서툴고 무언가 익숙지 않는 세상에 내가 나가는 거죠. 그렇지만 땅 속에서 땅 위로 새싹이 쑥 올라오는 게 날생입니다. 얼마나 그 기상이 강하고 한마디로 겁 없어. 나는 아무리 어려운 것도 다 해낼 수 있어. 이러한 과감한 배짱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날생입니다. 이거 새로운 세계에 도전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전체를 한번 봅시다. 전체를 볼 적에, 자, 말마자 이거든요. 이것은 양당 간의 어떤 길을 일, 이 갈까 일, 이 갈까 딱 중간에 지금 변화의 과정에 있는 그 것인데, 개. 이것은 자, 알고도 모른 척, 죽어서도 살은 척, 살아도 죽은 척, 다른 사람은 몰라, 나만 알지. 굉장히 현명하다 이거지. 자, 그 다음에 자, 제왕으로서 내가 너무 한쪽 고집으로, 너무 한쪽 욕심으로, 너무 한쪽의 그 편견으로 나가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찌됐든 나는 아직 힘이 있어. 내가 쓸 무기도 양쪽 손에 갖고 있고 건재해. 뭐, 자, 이제 내가 기다리면 나는 새로운 세계에 도전할 힘은 쫙 갖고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걱정을 말아라. 자, 여기에서 참고를 하셔갖고 좋은 운은 좋은 운대로 빼 가지셔서 맛있게 해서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